잠깐만, 나 다 왔거든. 섹시하게만 하면 돼 이제. 섹시하게만 하면 돼. 묻 남성들을 다 유혹하겠다. 아, 야, 이거 너무 야한데? 너무 너무 야한데? 심의 걸리지 않나 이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Don't Spill Your Coffee, 커피 흘리지 마세요 라는 게임이고요. 이게 커피를 흘리면 발작을 일으켜요. 커피를 흘리면 발작을 일으킵니다. 약간 커피 알레르기 있는 사람이 상사의 커피 심부름을 하는 그런 <laughs> 내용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고요. 잠깐 해봤는데 굉장히 어려워요. 제가 그리고 이게 무선 마우스다 보니까 행동 반경이 좀 제한되거든요. 다시 이거를 끌어다가 놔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힘들더라고요. 아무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플레이. Don't spill your coffee. 커피 쏟지 말라고 하는데 이제 이렇게 좌우로 움직일 수 있고요. 마치 RC카처럼 앞으로 걸어가면 무게중심이 뒤로 쏠려요. 게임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 그래서 마우스로 요거를 몸의 균형을 잡아 주셔야 되는데 이게 또 버프가 있습니다. 커피를 많이 마시면 발작을 일으키는데 적당히 마시면 신체 능력이 상승합니다. 이거 여러분 굉장히 현실 고증이 뛰어나죠. 커피를 마시는 거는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이제 그 운동하고 나서 아메리카노 마시라고들 하죠. 아, 근데 너무 많이 마셔서 <laughs> 너무 많이 마셔서 지금 바닥을 지금 평수를 늘리려고 바닥에서 굉장히 흉한 짓을 하고 있어요. 바닥에 평수를 늘리는 작업이죠. 아, 그래서 이게 조금 마셔두면 좋아. 일단 조금 마시면 위에 보시면 카페인 부스터라는 게 생기거든요. 카페인 부스터가 있으면 이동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렇게 좀비 마냥. <laughs> 그런데 번식욕이 강해져. 바닥을 번식시키고자 하는 욕구가 강해져요. 커피를 많이 마시면. 병이죠, 병. 발작병입니다. 돌아가서 이제 천천히 마셔주고 조금씩 마시는 게 괜찮아. 이게 시점이 또 이렇게 바뀌어 계속. 카메라가 제가 조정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카페인 부스터. 아! 엄마 커피 사줘. <laughs> 엄마 커피 사줘. 이거 어떻게 못 일어나나? 아직 커피가 남았거든요. 왼쪽 위에 보시면 커피 양이 남았어. 그래서 이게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 땡감 좀 더 부리면 엄마가 이렇게 주지 않을까. <laughs> 아, 어렵습니다. 아니 이게 무게 중심 잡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무슨 생각으로 만든 건지 사실 잘 모르겠어.
일단 상사한테 커피만 전해주면 돼. 나는 내 할 일만 하자고. 알겠지? 입으로 들어오는 건 어쩔 수 없어. 마시려고 마시는 게 아니고 <laughs> 커피가 입으로 들어온 거야. 내가 커피에 입을 댄 게 아니고 커피가 입에 들어왔다. 이거 엉덩이 저걸로 찍어야 되는 것 같은데? 엉덩이가 있는 이유가 있겠죠? 자, 삑! RFID 찍어줘. 안 돼? 이거? 이거 뭐지? 이거? 자. 반경 들어왔어, 이제. 뻑! 학생입니다. 찍어줘야지. <laughs> 학생입니다. 안 찍어줘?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커피를 쏟아서 공격해야 되나? 쏟아보자. 그래서 쏟을라 하니까 또 안 쏟아지네. 예. 아, 그냥 가보자. 그냥 가봐. 뭔가 이게 회전문 같은 거 아니야? 이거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예! 아, 엄마! 커피 마시기 싫어! <laughs> 또 번식력도 늘어나지. 또 바닥 평수 늘리려고 땅 부자 되려고. 이거 못 일어나나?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 허리 힘! 케겔 운동 좀 해둘걸. 아우씨. 코어 운동 좀 해둘걸. 아유, 극혐이야. 아니, 왜 계속 여기서 시작하죠? 천천히. 지랄하지 말고 천천히. 아니, 이게 좌우 균형을 못 잡네. 이 친구가 지금 척추가 측만증이야. 비대칭입니다. 이거 운동을 해줘야 돼, 이런 거는. 현대인이 고질병이긴 하거든요. 다리 꼬고 앉거나 이러면 어쩔 수 없이 한쪽으로 이게 기울어질 수밖에 없어. 그냥 문으로 가보자. 괜히 저 철문으로 가지 말고 이거 문 열어줄 수도 있잖아. 사장님 커피 가져왔습니다. 문 좀 열어주시죠. 문 열어줘, 문. 아씨, 이걸 또 닫아놨네. 아니, 뭐 키가 따로 있나? 있어봐, 있어봐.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진짜, 진짜, 진짜 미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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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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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아, 제발. 아니, 이거, 뭐, 커피 카페인 부스트, 카페인 부스트. 카페인 부스트 이거 하면 갈 수 있나? 혹시 힘이 세져서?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아, 커피 마시기 싫어. 아, 잠깐만 있어. 아니, 저걸 어떻게 해야 되는데? 센서, keycard. 그러니까 keycard가 엉덩이에 있다는 거 아니야, 지금? 혹시 저런 자세를 취해야 되는 건가? 이게 keycard잖아. 내 엉덩이에 꽂혀있는 게 keycard인데 저렇게 섹시한 자세를 취해야지 인식이 되는 건가? 아, 이 좌우 균형이 좀 에반데요. 이 좌우 균형은 맞출 수가 없어. 이게 앞뒤로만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좌우 균형을 맞추려면 아, 간질 이거 정말. 이 정도면 그냥 약 먹자. 어? 수술을 받든가. 평생 이러고 살 순 없잖아. <laughs> 커피 한 잔을 제대로 못 갖다 주는 게 말이 돼? 아니 이거 커피는 어떻게 탄 거야? 자기 몸도 못 가누면서 이 커피 향만 맡아도 기절하는데. 카페인 쓰레기야 이거. 알콜 쓰레기를 잇는 카페인 쓰레기. 바닥은 또 어떻게 다 닦으려고. 이게 엉덩이를 뒤로 빼야 되는 것 같아요. 높이, 센서 높이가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섹시한 자세를 취해줘야 돼. 야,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섹시한 자세 취할 준비해. 최대한 가까이 가고, 최대한 가까이 가서 돌아주면서 섹시하게, 섹시하게. 그렇지. 삐삐삐. 아니! 됐는데 왜 넘어져? <laughs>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섹시 도발 한번 해주고 넘어지면 어떡해. 아, 좋아 죽는구만. 적외선에도 뭔가 그게 있나봐. 적외선에도 알레르기 있어 지금. 적외선 발작도 일으켜. 광발작. 아, 이 친구 참 사회생활 하기 힘들겠네. <laughs> 내가 널 도와줄게. 너무 가까이 붙지 말자. 내가 가까이 안 붙으면 안 되는 것 같기도. 천천히 밸런스 취해주면서. 자, 돌려 돌려. 자, 엉덩이 찍어. 찍어. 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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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자, 엉덩이, 엉덩이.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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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이지 마. 천천히. 돌고 19초, 지금 18초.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유, 제발. 5초. 아니, 아니, 뭐, 나와, 나와. 레벨 컴플리트. 64%의 커피를, 62%의 커피를 남겼고요. 아무튼 뭐 늦었대요. 미팅에 늦었대요. Press A, go to the next one인데 가지지가 않네. 아, 섀도우 플레이. 뭐야, 이거 똑같은 방인데?
예, 나 이제 좀 자신감 붙었어. 좀 자신감 붙었거든? 커피 부스트 마셔주면서 이번에 여기 센서가 달렸네. 자, 엉덩이 찍는 거 이제 요염한 자세 취하는 건 저한테 아무 일도 아니죠. 아니 근데 잠깐만, 이거 위에 있으면 어떡... 아! 아, 스페이스바 점프인 줄 알고 다시 눌러버렸네. 아니 근데 저게 위에 달려있으니까 엉덩이가 안 닿는데? 엉덩이가 저건 농구 선수를 위한 엉덩이 사이즈잖아. 어떡하지? 아, 야, 야. 그림자로 판단해. 이게 높이 있는 게 아니고 원근법상, 그치, 이쯤에서 돌려서 엉덩이를 댄다면? 이러면 될 수도 있어. 그렇지! 원근법 문제였어. 원근법 문제. 자, 천천히. 이제 안 늦어. 카페인 천천히. 카페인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 여기서부터. 나와 임마. 나오세요. 사장님 안 늦었습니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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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번엔 안 늦었네. 오, 좋아. 커피도 79%나 남겼어요. 너무 잘하는데? 호호호. 이제 완전 커피 배달의 달인이야. 배달의 민족 해도 되겠는데? 라이더스 지원해봐도 될 듯. 스쿼트 타임. 이번에야말로 정말로 나의 섹시한 포즈를 보여줄 땐가 봐. 아! 아, 이거 모자 써서 그런가? 토끼 모자 써서 그런가 봐. <laughs> 더듬이 때문에 이게 무거워서 딸려가. Move your butt. 엉덩이를 흔드세요. Left stick, shift, shift. 아! 오, 깜짝이야. Shift 하면 고개를 숙여버리는데? 잠깐만, 이거. 아, 섹시해진다. 점점 섹시해져. 오케이, 오케이. 섹시해지는 거는 확인. 섹시해지는 거 확인. 근데 한 발로 서 있냐, 왜? 야, 스쿼트 수준이 아닌데? 친구야? <laughs> 스쿼트가 아닌데, 이거는? 아니, 센서를 그냥 손으로 이거 해서 하면 안 돼. 남은 한 손은 장식이니? 머리가 장식인가 봐, 이 친구. <laughs> 잠깐만, 나 다 왔거든. 섹시하게만 하면 돼, 이제. 섹시하게만 하면 돼. 묻 남성들을 다 유혹하겠다. 부비부비. 벽과, 아, 야, 오줌 싸는 거. 아, 오줌 싸는 거 말고. <laughs> 너는 사람이야. 존엄성을 지켜. 아, 야, 이거 너무 야한데? 너무, 너무 야한데? 심의 걸리지 않나, 이거? 자, 섹시하게. 섹시하게. <laughs> 야, 이거 너무, 너무 야한데? 자, 이제 찍혀야지. 아니, 이게 안 찍혀? 이 정도까지 섹시한데? <laughs> 이게 안 찍혀? 와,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요 정도 섹시함도 안 된다고? 잠깐만.
어디까지 섹시해져야 돼? 아, 자, 이거. 아니, 이거 엉덩이 다 들이밀었는데, 이거? 어? 어허? 일어나봐, 일단. 아니, 오줌 말고, 싫어, 싫어. <laughs> 아니, 이거 될 것 같으면서도. 에이씨. 처음부터 아예 앉아서 갈까? 처음부터 섹시할까? 나중에 섹시해서 이게 섹시 점수에서 약간 감산이 들어가는 걸지도. 페널티. 일단 자리 먼저 맞춥시다. 잘 보이는 쪽으로 맞춰가지고 내 엉덩이랑 수평을 이루게. 그리고 조금 여유가 있어야 돼. 아, 갑니다. 섹시해집니다. 아, 야, 다리를 왜 벌리는 거야, 근데? 이해가 안 돼. 오. 잠깐만, 천천히 해. 그렇지. 이 정도면, 그렇지. 엉덩이로 달리는 작전. 아, 야, 참. 그렇지. 허리 반동. 할 수 있어. 아빠의 도전. 아빠의 도전. 아빠의 도전. 아우, 10년만 젊었어도. 이 정도면 할만하지 않나? <laughs> 유연성은 미쳤네, 그냥. 아유, 씨. 아, 이거 더 이상 하고 싶지 않거든요, 이 게임. 하고 싶지 않은데, 이것만은 좀 깨고 싶네. 하고 싶지 않은 게임이지만, 섹시하고는 싶다. 섹시한 남자가 되기 위한 여정이죠. 아니, 근데 이게 왜 다리를 벌리니, 스쿼트 할 때. 다리를 벌리는 게 어딨어. 너무 쪽벌인데. 천천히. 잠깐만, 여기 좌우 맞추고. 그렇지. 조금 가까이 벽에 붙어 있는 것 같은데 해봅시다. 아, 갑니다잉. 갑니다잉. 우우우우. 아, 야, 이거 찍어줘, 찍어줘. 일단 찍어줘. 돌려서 찍어. 찍어. 아유, 씨, 엉덩이를 보여주죠. 엉덩이 패티시야. 왜 이렇게 엉덩이를 보여줘. 아, 정말. 아유, 스트레스. 스쿼트는 아직 마스터 못했어. 야, 이거 해봐. 천천히 허리 힘으로 퉁기면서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잘하면 일어날 수 있다. 스쿼트랑 이거를 해가지고. 아유, 씨. 아유, 씨. 병원 가자. <laughs> 이거 병원 가면 안 돼? 친구야. 아유, 씨. 정말 끔찍하군요.
여러분은 그러니까 그냥 온라인 게임이나 하세요. 뭔 이런 똥게임을 하겠다고. 너무 똥이잖아. 바닥에 흘린 커피 좀 봐. 건물 하나 사겠어. 아니, 커피를 꼭 마셔야 돼? 안 마시면 안 되니? 몸에도 안 맞는 것 같은데. 아. 아니, 그리고 이거 다리를 어떻게 하지를 못하겠네. 아, 엉덩이. 오케이! 저 일어서기만 하면 돼, 이제. 엄마, 아, 마우스. 아, 마우스. 아니, 제발! 그냥 이대로 가자! 이대로 가! 그냥 이대로 가! 가! 이대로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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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번식력은 좀 내 또 아직 좀 내 또 굴러가자. 그냥. 굴러! 굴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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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아이씨. 아이, 다 됐는데. 에이씨. 갑니다. 갑니다. 사장님 갑니다. 아, 쩍벌 해주고, 쩍벌 해주고, 그렇지. 돌려. 아니, 아니, 아, 허리 힘. 고추 세워. 허리를 고추 세워. 아유, 발버둥 하면 어떻게 찍히지 않을까? 아유, 씨. 안돼. 안 해. 예, 여러분 재밌었고요. <laughs> 몇 라운드까지 있냐 이거. 끝 라운드 한번 해봅시다. 아, 이거 레벨 더럽게 많네. 이거 어떻게 깨냐? 댄스 파티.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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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노래 아주 좋은데? 빠밤빰빰 빰빰빰빰 빠밤빰빰. 아, 제작자들이 나오네요. 보너스 라운드 같은 거구나. 빰빰. 나 따라한다. 대박. 빰빰빠밤 빠바밤 빰빰빠밤 빠바밤 빰빰빠밤 빠바밤 빠라바라밤 빠라빠라밤. 재밌네 이거. 마지막 거 아주 좋네요. 이게 사실상 마지막 라운드구나. 와, 이거 뭐야 이거? 이상한 거 다 있다. 점프 발사대 같은 건가? 아, 저 위에 올라가서 카드를 찍어야 돼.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근데 이게 아주 못할 난이도는 아닌데, 제가 이게 좀 마우스가 확실히 유선 마우스가 아니면 좀 힘들 것 같긴 해. 이게 무선 마우스다 보니까 긁는 게 많이 힘들어요.
아, 야, 이거 올라가는 거 힘드네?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 아니, 미끄러져 버리네 그냥. 아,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포기하도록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굳이 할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간 낭비라고 해야 될까? <laughs> 뭐 엄청나게 재밌지도 않아. 이게 그냥 너무 빡쳐. 그냥 갱비스트 같은 거는 조작감이 거지 같아도 이게 뭔가 성취하는 맛이 있고 재미가 있고 사람을 담그는 이런 맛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빡치기만 한데? <laughs> 아무튼 커피 쏟지 마였습니다. 여러분, 커피는 제발 한 잔만 드세요. 쏟고 나서 다시 사지 말자. 뭐 이런 겁니다. 쏟았으면 쿨하게 보내주자. 이런 내용이었어요. 아무튼 다음에는 좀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